다음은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한 공로자에 대한 대전광역시장 표창이 이어지겠습니다. 표창은 대전광역시 이장우 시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주식회사 금성백조주택 귀하는 기업 간 상생과 협력 촉진으로 업계 위기 극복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표창합니다. 2022년 12월 27일 대전광역시장 이장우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주식회사 진합 귀하는 시설 개선을 통한 생산효율 증대 및 글로벌 협력체계 구축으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표창합니다. 2022년 12월 27일 대전광역시장 이장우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표창장 한전원자력연료 주식회사 귀하는 동반성장 사업 및 해외 판로 개척 지원사업 추진으로 기업 간 상생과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표창합니다. 2022년 12월 27일 대전광역시장 이장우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지역경제 및 대전상공회의소 발전에 도움을 주신 우수 회원사에 대한 공로패 수여가 이어지겠는데요. 공로패 수여는 정태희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CHT에너지 주식회사 귀업체는 대전상공회의소 회원으로서 투철한 사명감으로 지역경제 활성화 및 상공업 진흥 발전에 기여하신 공로가 지대하셨으므로 대전상공회의소 2022 기업인의 날을 맞이하여 지역상공인의 이름으로 그 고마우신 뜻을 이 패에 새겨드립니다. 2022년 12월 27일 대전상공회의소 회장 정태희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공로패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주식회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수상품과 마찬가지로 예쁜 꽃다발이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지역 우수기업인에 대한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표창이 이어지겠는데요. 표창은 이영 중소벤처기업부 장관님을 대신해 대전 세종지방 중소벤처기업청 이상창 청장님께서 전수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오성철강 주식회사 대표이사 유재욱 귀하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으로 맡은 바 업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2년 12월 29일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이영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한국은행 총재 표창이 이어지겠습니다. 표창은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님을 대신해서 한국은행 대전 세종 충남본부 송두섭 본부장님께서 전수해 주시겠습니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표창장 새마을금고 중앙회 창신새마을금고 위금고는 책임감을 가지고 맡은 바 업무를 성실하게 수행하여 한국은행 발권 업무의 효율적 운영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2년 12월 29일 한국은행 총재 이창용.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대한상공회의소 회장 표창이 이어지겠습니다. 표창은 대한상공회의소 최태원 회장님을 대신해서 대전상공회의소 정태희 회장님께서 전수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표창장 대전여자상업고등학교 교사 강영주. 귀하는 남다른 열정으로 회원기업의 성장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하였을 뿐 아니라 상공회의소 발전에 공헌하였기에 그 공을 높이 평가하여 표창합니다. 2022년 12월 27일 대한상공회의소 회장 최태원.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대전상공회의소 회장 표창이 이어지겠습니다. 계속해서 정태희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표창장 귀하는 남다른 열정으로 회원기업의 성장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하였을 뿐 아니라 상공회의소 발전에 공헌하였기에 그 공을 높이 평가하여 표창합니다. 2022년 12월 27일 대전상공회의소 회장 정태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소외계층을 위한 성금 전달이 있겠습니다. 금일 전달하는 성금은요, 2022년도 기업인의 날을 맞아 오성철강 유재욱 회장님 2천만 원, 삼진정밀 임직원 일동 3천만 원, DNT 이양규 회장님 500만 원, 인덕건설 최문규 대표님 500만 원, 위드텍 유승규 대표님 200만 원, 대청엔지니어링 성열구 대표님 100만 원 등 여러 회원사의 축하 성금 기탁액과 대전상의 임직원 월급 나눔으로 모은 성금액 등 총 6,620만 원입니다. 성금 전달은 기부자를 대표해서 2천만 원을 후원하신 오성철강 유재욱 회장님께서 대전사회복지공동모금회 회장을 맡고 계신 정태희 회장님께 전달하겠습니다. 두 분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따뜻한 성금이 이제 전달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외계층을 위한 성금이 전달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신 6,620만 원이 전달이 되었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오성철강 그리고 삼진정밀, DNT, 인덕건설, 위드텍, 대청엔지니어링 함께 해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따뜻한 여러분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